자기야, 많이 기다렸어? 무슨 책 보고 있었어? 음, 도서관에서 데이트하는 건 처음인 것 같나? 근데 우리 여보는 나 두고 로맨스 책을 보는구나. 질투나게. 나 책 고르게 잠깐만 같이 가자. 응? 음, 글쎄 무슨 책을 볼까? 일단 한번 같이 좀 돌아볼까? 여보, 여기야. 이쪽으로. 여기엔 다행히 사람들이 별로 없나? 왜 다행이냐고? 질투난다고 했잖아. 에이, 질투가 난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알면서. 사과하지 마. 주인님 질투하라고 일부러 그런 책 골라보는 거죠. 아니야. 괘씸한 우리 강아지 벌 받고 싶은 거잖아. 여기 봐야지. 저쪽은 왜 봐요? 응? 여기 봐야죠. 우리 강아지는 몸 따로 마음 따로요? 벌써 몸이 벌벌 떨려서 예쁜 소리 내려고? 들키고 싶어요? 발정난 강아지인 거 광고할 거예요. 우리 강아지 벌 받아야 되는다. 남들한테 보여질까 더 자극되는 개변되잖아요. 그만? <laughs> 지금 자기한테 선택지가 있다고 생각해? 음, 이제 주인님 말 잘 들을 거죠. 어구, 착하지. 주인님 말 잘 듣는 강아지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주인님한테 주제넘게 반항하려 한 강아지를 혼내주세요 라고 해봐.
왜? 싫어? 주인님 말 잘 듣는 강아지라고 했잖아요. 벌써 까먹었어요? 주인 몰라본 강아지는 벌을 받아야지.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? 똑바로 말해야죠. 안 보이는 것? 쉬. 들키면 서로 곤란한 거 알지? <laughs> 알면서 <laughs> 말 잘 듣겠다고 한 게 언젠데 벌써 이빨을 보여요? 자꾸 그러면 나 다섯 번은 하고 싶은데. 어그 도리도리 했어요. <laughs> 우리 강아지 다시 한번 기어올라봐. 그땐 진짜 다섯 번 할 거니까 지금 중요한 게 상황인지 주인인지 구별 똑바로 하세요. 알겠죠? 오 초 안에 원하는 거 말해볼까요? 참고로 이번에는 생각 많이 하고 대답해야 돼요. 알겠죠? 오, 사, 삼, 이, 일. 음. 쓰다듬어주고 또 뭘 해줬으면 좋겠어? 안아줬으면 좋겠어? <laughs> 주인님 품이 좋아요? 그래서 이렇게 발정난 것처럼 잔뜩 흥분해서 음란하네, 우리 강아지. 너가 그렇게 이쁜 표정 아래 기특하게. 자, 무릎 위에 올라타세요. 좋아? 좋아, 우리 강아지. 이런 모습 남들한테 보일 수 있다는 생각에 벌써 흥분되나 봐. 그런 거 치고 평소보다 더 잘 느끼고 있잖아. 이제부터는 소리 새어나오면 큰일 나요.